지라는 직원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거에 카타르시스를 느끼냐, 막 뭔가 또 하고 나면 막 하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아, 오늘 몬스터 헌터를 하신대요. 오늘 커플 피씨, 커플 피씨를 주문을 하셨어요. 뭐 아예 똑같이 주, 그 작업할 건 아니고요. i3 팔천백 정품 쿨러, 메인보드는 에이치 팔이에요. 메모리는 한 개는 팔 기가로 들어갈 거고요. 한 개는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둘 다 똑같이 팔사, 아, 팔육공, 팔육공 에보 이백오십 기가로, 한 개 그래픽카드는 음, 기가바이트 일공오공, 한 대는 일공육공 엠에스아이 제품. 네, 어우, 박스 그래픽카드 생긴 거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clears throat> 보조전원이 좀 특이하게 원래 육 핀이 들어갔는데 얘는 팔 핀이 들어가요. 파워는 사이클론 오백이 일공오공 그래픽카드에 들어갈 거고, 하나는 일공육공 그래픽카드에는 사이클론 육백 마이크로닉스 역시. 예. 하드는 어, 여자분께서 쓰시는 건 이 테라짜리 하드를 지금 하나 신청을 하셨어요. 이 테라가 요즘에는 효율은 좋아요. 일 테라하고 이 테라하고 가격 차이가 지금 얼마 안 나요. 그래서 일 테라 할 바에는 이 테라 하는 걸, 예, 권장을 드리고 추천을 드립니다. 케이스 인피니티 화이트, 인피니티 화이트 제품. 케이스 깔끔해요. 조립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시간이 좀 약간 촉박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조립을 들어갈 거예요. 네, 메인보드 CPU 장착 장착하고, 어, 초장부터 벌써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
첫 번부터 장난질이냐?
CPU 핀이 누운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네, 여기를 확인을 꼭 해줘야 돼요. 확인을 하고 씨피유를 놓고, 쿨러는 장착을 내면에 확실히 얹어서 뒷부분에 흰색이 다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대각선 단면으로 장착을 해줍니다. 쿨러는 쿨러에 선이 말려 들어가지 않게 정리를 해주고요. 네, 메모리는 십육 기가는 양면으로 돼 있고, 요즘에 나오는 게 팔 기가는 단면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천오십부터 세팅이 들어갈 거고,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네, ssd 이백오십 기가 게임용이니까 이백오십 기가 정도 넣어주는 게 좋고, 다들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 모르겠네요. 오늘 화요일인데 비가 왔다 안 왔다 해서 굉장히 끈적거리는 날씨. 여름이 다 간 것처럼 살짝 페이크를 넣더니 오늘 그냥 아주, 예, 장마가 온 듯한. 솔직히 뭐 조립 과정이야 사람들이 뭐 워낙 많이 올려놓고 하니까, 그리고 궁금하셔서 보시는 분들은 잘 없으실 것 같아요. 하드를 먼저 장착을 하고, 음, 케이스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모든 쿨러를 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선정리를 먼저 좀 해놓고 조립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빼놓도록 하죠. 기본 고정을 빵끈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메인보드 유에스비 위치 생각해서 집어넣고, 나머지 패널들 위치 생각해서 집어넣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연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끝까지 밀어넣으면 하드 나사가, 그쵸? 이렇게 보면 보이죠? 하드 나사가 장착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올려야 돼요. 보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꽉 눌리지 않고, 아, 됐어. 잘 닫히겠죠? 파워 있는 상태에서 했으면 엄청 고생할 뻔했네. 역시 센스가 좀 있어. 죄송합니다. 이 전면부 쿨러 손을 뒤로 빼고 파워를 먼저 끼고 올라가야 되겠네. 하고 네. 어? 메인보드 보조선을 이건 일단 알아놓으면, 일단은 지금 이게 막 애들이 다 엉켜 있어서 일단 풀고, 어, 백판 하고, 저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이렇게 휘어서 꼭 이렇게 연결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고 해야 되나? 음, 딱히 이유가 있어서 하는 건 아닌데 몇 번 부러지기도 하고 막 그래서 저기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참 단자가 자체가 좀 문제가 많아요. 됐어. 됐어. 음, 깔끔하게 됐죠? 자, 에스에스디를 앞쪽에서 이렇게 낄 거예요. 이렇게 잘. 선이 그냥 끼려고 했는데 짧아. 요거를 지금 빼야 되는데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메인보드에 손상이 가거든요. 이걸 잡고 위쪽을 먼저 부러뜨려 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부러져요. 손 정말 조심해야 돼요. 부러졌죠? 빠졌죠? 그쵸? 그 다음에 살살살살살살 됐다. 됐어. 조립 완료. 손도 깔끔하죠? 음, 전 이 부분을 되게 신경 쓰는 편이에요. 네, 사타도 다 연결했고 전원, 네, 다 됐습니다. 자, 이건 됐고, 어, 그래픽카드.
장착해주고 이렇게 단자가 잘 나오도록. 예. 다 됐죠? 이게 나중에 야마가 나갈 때가 있단 말이야. 케이스 자체가. 저거 하나 때문에 케이스 갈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나가면 이걸 해요. 어차피 이렇게 해도 제대로 다 고정돼 있어요. 그죠? 그래픽카드가 흔들리는데도 고정이 돼 있을 정도면 굉장히, 예. 이쁘죠? 기가보드는 이 세팅을 해줘야 돼. 그리고 바이오스에서 요거 있죠? 요걸 꼭 해줘야 돼요. 에. 키가 아저씨가 오셨네. 어? 어디까지 했지? 어? 아, 하드 켰구나. 한 개는, 아,